안녕하세요. YBM건대 데일리토익 강사 한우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RC, LC 두 개의 샘플 강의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먼저 RC 강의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목표로 하고 있는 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요. 자, 일단 넘겨볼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평상시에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데 오늘 관계대명사 저와 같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이 관계대명사의 정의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푸실 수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를 알려면 먼저 접속사에 대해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접속사에 여러 가지 정의가 있는데 접속사 중에서 다 할 수는 없고요. 일단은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먼저 챙겨볼 건데요. 종속 접속사라는 건 원래는 절과 절이 대등하게 연결되는 건 등이고요. 종속이라는 건 하나의 절이 다른 절 내에 종속돼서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종속이 될 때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이란 종류가 있는데 제가 오늘 보고 싶은 건 관계사절인 형용사절이에요. 여러분, 형용사라는 품사가 하는 역할이 뭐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문장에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형용사가 보통 어디에 나오죠? 앞에 나오는 경우 많지만 형용사절이라는 건 절이 너무 기니까 명사를 앞에 수식할 수는 없어가지고요. 뒤에 나오는 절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선행 명사가 있고 여기 접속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절이 있잖아요. 그럼 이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앞에 있는 선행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주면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하는 거니까 형용사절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형용사절을 여러분이 이제 관계사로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관계사가 이끄는 절은 무조건 선행명사가 나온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관계대명사가 있고 관계부사가 있는데 관계부사는 사실 시험에서 거의 나오고 중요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오늘 공부하고 싶은 건 관계대명사고요. 자, 그럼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자, 여러분 이 페이지에 보시면 자, 밑에 박스를 먼저 보실 건데요. 이 박스에 여러분 눈에는 두 가지 문장이 보일 거예요. I watched a movie. 나는 영화를 보았다. 그 다음에 The movie was very touching. 영화는 매우 감동적이었다의 두 가지 문장이 있는데요. 제 목표는 지금 두 가지 문장을 일단 하나로 합치는 건데요. 여러분 보니까 합치는 방법이 보니까 두 가지 문장에 여러분 공통 명사가 보이시죠? Movie, movie. 공통 명사가 보이니까 앞에 있는 문장의 movie에 뒤에 있는 문장을 붙이는 식으로 제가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붙여볼게요. 일단은 먼저 적는 거죠. I watched a movie. 나는 영화를 보았다.
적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빈칸에 잠깐 비워놓겠습니다. 비워놓고요. 자, 두 번째 문장을 붙일 건데 어차피 movie가 똑같으니까 영어에선 반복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movie는 일단 뺀 상태에서 뒤에 문장을 붙이겠습니다. Was very touching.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문장을 어찌 되었건 하나의 문장으로 합친 건 맞잖아요. 자, 빈칸에 뭐가 나올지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빈칸은 여러분 일단 제가 두 가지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합쳤으니까 문장 마침표 찍은 거 안에 절과 절이 두 개 나오잖아요. 그럼 당연히 뭐가 필요하겠죠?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근데 여러분 접속사 플러스 제가 지금 movie가 똑같다는 이유로 뒤에 문장에 movie를 빠뜨렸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뭐 똑같다고 그냥 생략하는 건 아니고 movie를 봐줄 수 있는 영어에서 뭘 쓰죠? 똑같은 명사 반복하지 않고 대명사 쓰잖아요. 빈칸 자리에 movie를 똑같이 봐줄 수 있는 it 같은 대명사가 필요한 거 맞겠죠? 자, 그럼 빈칸 하나인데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다 수행할 수 있는 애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영어에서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다 수행할 수 있는 애가 있죠. 그게 누구냐면 관계대명사. 그럼 이런 뭘 적으시냐면 보통 앞에 선행명사가 movie의 경우에는 자, which 같은 걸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which를 적어주시면 일단은 관계대명사가 완성은 된 거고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관계대명사는 그러니까 정의가 여러분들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절과 절을 연결해 주면서 앞에 있는 선행명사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which가 이끄는 절 있잖아요. 요 절은 나중에 해석하실 때는 꾸며주듯이 앞에 있는 movie를 꾸며주듯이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는 영화를 보았다는 맞는데요. 영화 해석하시기 전에 which절을 먼저, 먼저 해석하시는 거예요. 매우 감동적이었던 영화를 보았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이니까 형용사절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자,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의 제일 중요한 특징은 뒤에 항상 불완전한 절이 온다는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써요? 뒤에 절에 접속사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대명사 역할을 같이 해주는 거니까 which 스스로가 명사 역할을 해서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뒤에 항상 불완전한 절이 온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럼 종류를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종류는 뭐 간단해요. 세 가지 주격, 소유격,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고요. 선행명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데요. 일단 선행명사가 사람이면요. 주어가 없는 경우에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목적격 가셔가지고 사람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 whom을 쓰시면 되고, 사물인 경우에는 격에 상관없이 which, which 쓰시면 되고요. that은 사실 멀티로 다 쓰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경우에는 사람이든 사물이든 whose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종류까지 공부하신 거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간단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은 문제 푸는 시간을 잠깐 포즈하시고 가지시고 저는 바로 문제를 같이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답은 뭘 것 같아요? 답은 아무래도 D가 될 텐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문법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문장 구조를 봐주셔야 돼요. 문장 구조를 본다는 건 동사를 먼저 파악하시는 건데요. 자, 빈칸 앞에도 동사가 하나 있고요. 제가 봤을 땐 빈칸 뒤에도 동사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파크가 여러분이 공원으로 명사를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공원이었으면 여러분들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반드시 관사랑 이렇게 수를 표현해 주는 것과 같이 나왔겠죠? 근데 그게 안 나온다는 건 주차하다의 지금 동사라는 거예요. 그럼 동사가 두 개 나오니까 빈칸에 여러분들 먼저 접속사 필요할 것 같은데. 그쵸? 근데 그럼 접속사 역할만 하기에는 조금 뭔가 부족한 게 뒤에 저를 보시면 동사만 나오지 영어에서 항상 나오는 뭐가 빠져있죠? 제가 봤을 땐 주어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주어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뭔가가 빠져 있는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빈칸 앞에 이런 선행명사 드라이버 있잖아요. 이 운전자란 사람 명사가 빠져있는 원래 주어 역할을 수행하지 않았을까요? 운전자들이 불법적으로 주차를 하는 거잖아요. 이때 바로 대명사 역할이 일단 필요한 거고요. 이때 바로 나오는 게 관계 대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선행명사 사람이니까 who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시는 문제였고요. 자, 다음 응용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럼 이것도 잠깐 멈추시고 문제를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르신 답은 뭘까요? 보통 여러분들 틀리시는 분들은 고를 때 B를 많이 고르는데요. B는 답이 안 되고요. 답은 D가 맞습니다. 자, 문제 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이제 문제 푸실 때 혹시나 B를 고르신 분이 계시다면 아, 벡터 디자인 회사가 12명의 그래픽 아티스트가 있는데 이 그래픽 아티스트들 중에 전부 다는 능력 있는 디자이너다 해서 빈칸 자리에 of도 있고 하니까 명사 필요한데 앞에 있는 traffic 12 graphic artist 받아가지고 대명사 them 골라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문법 문제는 해석부터 하지 마시고요. 문법적인 조금 문장 구조식에 접근을 해주세요. 자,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요. 이런 빈칸 앞에 여기 동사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빈칸 뒤에 여러분들 of가 있긴 한데 뒤에 동사가 또 나오잖아요. 근데 접속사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빈칸 자리에 일단은 접속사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필요하면서 여러분이 보신 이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명사가 일반 명사가 아니라 앞에서 언급한 12 graphic artist를 받아주는 대명사가 필요한 자리잖아요. 그래서 빈칸 자리 여러분들 대명사 역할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them이랑 they는 대명사 역할밖에 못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what이랑 whom이 남았는데 what은 우리가 여러분들 아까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본 건 아니잖아요. What은 사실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명사절 접속사니까 일단 빼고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관계대명사 필요한 건데 더더군다나 앞에 있는 선행명사가 artist 사람이잖아요. 그때 쓰는 게 뭐냐면 whom을 고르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응용 문제 접근하시면 되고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관계대명사의 이제 정의 말씀해 보세요. 관계대명사의 정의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이고 문제를 풀 때는 절과 절을 이어주면서 대명사 역할도 필요한데 특히 뒤에 절이 불완전할 때 이럴 때 관계대명사를 골라주시면 되겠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RC 수업이었고요. 저는 여기까지 YBM건대 데일리토익 강사 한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